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clears throat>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단기 출가 캠프와 깨달음의 붓다 깨달음의 길 칠 일 아, 캠프가 열리고 있는 국제승가대학 분황사 도량입니다. 오늘이 이제 붓다 깨달음의 길 칠 일 팔정도 수행체계 아, 캠프는 아, 점심 오전에 <clears throat> 강의 마치고 대탑으로 이동을 해서 회향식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면 <clears throat> 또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열흘 동안 수행 캠프는 집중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두 캠프가 함께 진행을 되다 보니까 다소 혼돈스러운 부분은 있었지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도량에 스님들이 가득 차서 수행을 하니까 모양이, 그 모습이 너무 장엄합니다. 지금까지 <clears throat> 우리가 준비했던 것이 바로 이런 아, 수행처 하나 만들자고 준비를 했었죠. <clears throat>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clears throat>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clears throat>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clears throat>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기요들 행복하십시오. 붓다 바랍니다. 자, 이번 캠프 총괄 진행하는 어, 붓다나가반테 인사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붓다나가입니다. 네, 아, 이번 캠프 예, 총괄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아, 오늘이 마지막 회향 날입니다. 아, 이래저래 좀 처음이다 보니까 실수도 많았고, 아, 좀 아쉬운 부분도 많았지만 처음이다 보니까 대려 다음에도 잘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아, 내년에 하게 될 때는 단기 출가 워크샵 잘 준비해서 아, 많은 분들이 좋은 어, 성과 얻을 수 있도록 아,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 많이 온라인으로도 그리고 오프라인으로도 많이 후원해 주신 법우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마 스님은 진행한다고 감기도 들고 목이 막 다 가버리고, 어, 우리 스태프들도 많이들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그만큼 보람도 있고 또 아, 프로그램이 하나씩 하나씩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은 <clears throat> 그 다보산 싸띠아라마 창건 스토리, 어, 창건설화 백삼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천십 년 오월 이십일 <clears throat> 평생교육원을 인가받을 때, 어, 그날 아마 제가 대불련 동문회 부산지부 지도법사를 맡았습니다. 대개 부산동문, 대불련 부산동문회 지도법사는 범어사 주지스님이 관례적으로 늘 맡아왔는데 그때부터 제가 꽤 오랫동안 맡아왔습니다. 대불련하고는 오랫동안 인연이 있었죠. 특히 부산 지부하고는 참으로 오랫동안 인연이 있었습니다. 아, 천구백오십, 어, 천구백팔십오 년에 학교에 입학을 하고 이 학기가 되니까 서울 지역에 있는 각 대학에 있는 불교 동아리 지도법사를 어, 동국대학 다니는 스님들, 그 다음에 중앙승가대학 다니는 스님들, 어, 같이 이렇게 다녔습니다. 그때 저는 어, 상도동에 있는 숭실대학 지도법사를 맡았고, 그 다음에 동국대학 지도법사를 맡았고, 그 다음에 그 외국어대학, 한국외국어대학 지도법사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팔십칠 년 여름에 부산으로 내려와서 어, 그때부터 부산 대불련 부산 지부를 맡았었죠. 그때 대불련 부산 지부는 주로 어, 초량 소림사, 부산역 건너편에 있는 소림사에서 법회가 이루어졌었고, 그때만 해도 뭐 <clears throat> 대학교 동아리들은 대부분 민주화 운동에 에, 집중을 하고 또 그 힘으로 우리 사회를 민주화시키는데 크게 기여를 했었죠. 그 숭실대학의 처음 지도법사를 맡아서 가서 참으로 귀한 인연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때 거의 뭐 대부분 인연들을 거기에 만났었죠. 그 덕운 아, 전, 전, 전 누구노? 덕산, 덕산 전, 전, 전맹철. <laughs> 이 혼나겠네. 덕산 전맹철도 거기에서 만났고, 아, 아인 방 누구노? 이름 요즘 생각이 잘 안 나더만. 아인도 거기에서 만났고, 남전 최강봉도 거기에서 다 만났죠. 그리고 뭐 평생 사십 년 동안 같이 했었고, 제 후임자로 어, 지금 조계종 교육부장을 맡고 있는 유정스님이 제 후임자로 그쪽으로 맡아갔었죠. 그때부터 <clears throat> 어, 전 참 유정스님이 좋더만요. 옛날에 학교 처음 입학했을 때부터 졸업은 일, 학교는 일 년 제가 먼저 입, 입학을 했는데 학교 다니기 싫어서 휴학을 하고 돌아와서 유정스님하고 그 반하고 같이 졸업을 했었죠. 그리고 상도동 숭전, 숭실대학 지도법사 맡고, 그리해서 지금까지 인연들이 다 이어져 왔었고, 한국외국어대학 그 맡아 있을 때는 아마 그때 <clears throat> 지혜 이태호 어, 법우님을 아마 그때 만났을 겁니다. 어, 그리고 동국대학의 지도법사를 맡고 있을 때는 어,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출가를 했더만요. 그리고 부산으로 내려와서 대불련 활동을 할 때는 어, 주로 지금 정토회에 가가 있는 유수스님, 핫다. <laughs> 유수스님, 그 다음에 지장법사, 안미남 법사, 하참 세이서 거지가이 부산 시내로 휘짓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때 아, 이갑상, 그, 그, 갑상이었죠. 근데 지금은 이강원으로 이름을 바꿨더만요. 그리고 어, 많은 친구들 다 그때 다 만났습니다. 아, 모수 손정현 지금 비티엔 부산 본부장 맡고 있는 아, 법우님도 그때 다들 만났었었죠. 그때야 뭐 철도 없고 만날 가르쳐주러 간다 하면서 만날 배우러 다니고 하던 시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불련하고 인연이 <clears throat> 동문회하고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인연이 돼서 그때 덕운 주영배, 그 무량수, 보안기행 무량수 하는 덕운 주영배 법우님을 만나서 지난 한 이십 년 넘게 같이 활동하다가 덕운은 몇 년 전에 성질이 급해가지고 어, 돌아가시고 <laughs> 지금 덕운이 딱 살아있어서 어, 이런저런 그 불교계 사람들을 소개를 시켜줘야 되는데 아, 이 아상이 성질이 급해가지고 가버렸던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출판하는 모든 책을 아, 덕운 법우가 다 아, 출판을 해줬는데 그때 맨 처음 불교 수행의 이론과 실제를 대한기획에서 어, 대한기획 그 사장님 이름이 뭐더라? 거기에서 처음 출간을 했는데 나중에 대한기획에 가서 말씀드리고 어, 덕운 회사로 옮겼죠. 근데 그 대한기획에서 그 편집을 처음 해줬던 분이 그 지금 수진건곡 천윤경 법우님입니다. 그때는 결혼하기도 전이었죠. 좀 애했었는데 <laughs> 어느 날 결혼을 하시고 <laughs> 좀 있으니까 딱 자기를 닮은 따님을 낳아갖고 오셨더만. <laughs> 그러니까 아마 우리 책하고 인연이 된 거는 어, 덕운보당도 어, 수진건곡이 먼저였었죠. 어, 그런데 아마 그게 벌써 뭐 근 한 삼십 년 가까이가 됐었네요. <laughs> 그렇게 해서 대불련하고 인연이 잘 되고 어, 평생을 어, 포교활동을 하는 그런 인연들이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군대 가기 전에 어, 부산 동네 그 포교당이었죠. 법륜사에 있었는데 그때 보니까 중고등학교 학생법회가 있고 동네 고등학교 동네 여고 어, 학생들이 많이 오더군요. 그때부터 아마 대중포교 활동이 시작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일 년 삼월 달에 어,
제가 마지막으로 뛰자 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잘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천일 년, 아, 이천일 년, <laughs> 팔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인가 군대 입대를 했는데, 아, 춘천 백삼보로 갔다가 원주 일군 사령부로 내려갔는데, 그 원주 일군 사령부 군법당이 법흥사입니다. 그 법흥사에 가니까 이제 사병들 법회를 맡아서 하고, 거기에 중고등학교 법회가 있어서 다 맡아서 했었죠. 어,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뭐 구십, 칠십팔 년, 구 년부터 평생을 포교 현장에 있었고, 어, 그 이후로 이제 수행을 하게 되고, 이제는 그 결과 이제 승가대학을 전 지구를 대상, 전 세계를 대상으로 스님양성 교육불사, 승가대학 건학불사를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했던 곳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 설립을 하고, 어, 지금 뭐 저래 가지고 아침 모석을 하고 있네요. <laughs> 저래가 재밌게들 놀고 어, 있습니다. <laughs> 우리는 저리 못합니다. 붓다 붓다빠라, 붓다디빠 스님이니까 가능합니다. 아, 음. <laughs> 오늘이 이제 <laughs> 오늘이 캠프 마지막 날입니다. 하여튼 야 <laughs> <laughs> 아, <laughs> 자, 어쨌건 오십 년 수행생활 중에 중노릇하는 중에 사십팔 년을 포교 현장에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중에 이제 수행을 어, 마치고 이제는 수행자를 양성하는 어, <clears throat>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함께 해주시는 어, 법우님들, 불자님들의 공덕입니다. 자, 어쨌든 스님들 잘 양성해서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헌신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치고 오늘 이제 <clears throat> 붓다 깨달음 칠 일 마치고 학생들 델리로 돌아가게 되면 아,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한 달 아, 프로그램은 아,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서 편안하게 잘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어, 아침 탁발 늘 함께 해주시는 우리 법우님 감사하고 또 다시 듣게 하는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